하루 십 분 기도. 복을 받아들이는 여덟 가지 방법. 기도하기 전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도록 몸과 마음의 준비를 합시다. 잠시 숨을 고르면서 몸에서 긴장을 풀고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 의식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기도 동안 얻고 싶은 은총을 주님께 말씀드립시다. 주님, 주님께서는 저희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저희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성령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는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며 도움을 청합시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 나게 하소서.
마태오복음 오 장 참 행복에 관한 말씀을 들읍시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흡족해질 것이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볼 것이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릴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말씀을 한 번 더 듣습니다. 눈으로 읽어도 좋고 소리내어 읽어도 좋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을 건드리는 구절이나 단어를 찾아봅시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흡족해질 것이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볼 것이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릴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마음을 건드리는 구절이나 단어를 스스로에게 선포하듯 두 번 반복합니다. 두봉 주교님의 책 가장 멋진 삶의 글을 들읍시다. 우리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복 많이 받으십시오 라고 인사합니다. 어디서 받으라는 거예요? 하늘이 내리는 복을 받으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하느님의 복을 전해주기 위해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행복하여라, 행복하여라 라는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예수님은 받아들이는 마음의 준비가 어떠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로 마음의 가난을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애써라, 노력해라, 정신 차려라, 도를 닦아라 하고 말씀하셨다면 무척 어려울 텐데 그런 말씀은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빈 마음으로 당신을 받아들이면 된다고 하셨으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얼마나 쉽습니까? 두 번째는 슬픔이라고 했습니다. 행복을 받아들이려면 슬퍼야 된다. 무엇을 두고 슬퍼해야 하는가? 자신의 죄, 잘못을 슬프게 생각해야 합니다. 용서를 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부조리라고 할까요? 세상의 온갖 모순, 악순환, 그리고 누구든지 당할 수 있는 수많은 사고, 따돌림과 부정을 슬프게 생각해야 합니다. 어렵습니까? 아닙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믿고 선을 주장하는 사람들인데 그렇지 못할 때 눈물을 흘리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 아닙니까? 그런 때는 예수님도 눈물을 흘리셨잖아요. 세상의 악행을 보고 눈물 흘리는 것은 자연스럽죠. 우리답게 자연스럽게 살면 하느님의 놀라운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부드러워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그럽게 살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않으며 온순하게 사는 것이 어렵습니까? 아닙니다. 사람은 자연스럽게 함께 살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오히려 강한 사람에게 어려움이 더 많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 부드러워야 한다고 말씀하시니 고맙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하신 바르게 산다는 것도 편한 것이겠지요. 정직하지 않은 것을 멀리하고 양심적으로 바르게 살며 정의를 실천하는 것인데 어렵습니까? 아닙니다. 자기답게 있는 그대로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됩니다. 다섯 번째, 자비로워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늘 환자와 죄인을 배려하신 것처럼 불행 중에 있는 사람, 약한 사람을 먼저 생각해 주는 것이 어렵습니까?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것이죠.
여섯 번째는 깨끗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죄를 짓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고맙게도 우리가 죄를 짓는다 해도 예수님께서는 용서해 주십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세례를 받고 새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가톨릭 신자들은 고해성사를 통해 얼마든지 주님의 용서를 받을 수 있기에 깨끗하게 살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 다음은 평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말씀인데 무엇 때문이든 싸움과 대립과 압력을 멀리하고 자연스럽게 함께 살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먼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살다 보면 어려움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 때문에 고통을 당하셨지만 우리는 당연히 자신의 몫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이 하느님의 복을 받아들이는 여덟 가지 방법입니다. 얼마나 고맙습니까? 오래 사는 것보다 멋지게 살고 곱게 살고 싶지요. 멋지게 사는 것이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행복을 선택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행복을 거저 받아들이는 단순한 삶을 삽니다. 침묵 중에 나와 함께 계신 하느님과 대화를 나눕시다. 지금 내가 느끼는 것, 궁금한 것, 필요한 것, 그 어떤 것이든 주님께 말씀드립시다. 그리고 그분의 응답을 들읍시다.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 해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나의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품어주실 수 있도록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립시다.
기도 시작 때 청한 은총을 떠올립시다. 믿음 안에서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모든 것을 맡겨드립시다.
우리 안에 함께 계신 주 사랑으로 함께 하시네. 우리 안에 함께 계신 주 사랑으로 함께 하시네. 우리 안에 함께 계신 주 사랑으로 함께 하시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